와, 세 번 유지. 아니, 이거 게임 이상해. 세 번 유지는 도대체 뭐 어쩌겠다는 거야, 이거. 뜰 거냐 말 거냐, 뜰 거냐. 와, 와, 이제 마지막 같은데요. 이제 세 번 유지했습니다. 떨어지든지 붙든지 지금 결론이 날 것 같습니다. 어차피 안정제는 없었고 촉진제도 없습니다. 와, 이상하네 게임 진짜. 세 번 유지하고는 이제 붙겠지. 와, 안전제도 없는데 세 번 유지는. 와, 쫄려갖고 못 누르겠네 진짜. 붙어. 아, 실패.